제비쑥이에요, 이거. 우리 하우스에 저번에 내가 이제 몽땅 심어놨거든요. 저번에 이게 떡을 해주니까 너무 맛있어 하더라고요. 근데 떡을 하면 엄청 찰져요, 이게. 어, 가끔 여기 찹쌀로 뭐든지 하면 찰잖아요. 근데 그게 한 세 배, 네 배 정도로 더 찰지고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뭐 달달하니 뭐 이렇게 식감도 좋고 달달한 걸 먹고 싶대요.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이만큼 뜯어왔어요. 우리, 우리 저기 하우스에 내가 심어놓은 거라서. 이거 있잖아요. 그냥 데쳐가지고요. 어, 갈아가지고 그냥 하면 돼요. 그냥 찹쌀 갈아가지고 그 찹쌀이랑 같이 갈아갖고 쪄도 되고 송편처럼 만들어도 되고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물이 이렇게 막 끓이잖아요. 이럴 때 이제 이거를 제비쑥, 이게 우리는 어렸을 때 개쑥이라 그랬잖아요. 이걸 갖다 그냥 넣으면 돼요. 이거를. 근데 있잖아요. 푹 삶을 필요 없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있잖아요. 한번 이제 이런 걸로 이렇게 저기 해줘요. 해가지고 어, 믹서기에다 확 갈 거예요. 이렇게 막 저거를 저번에 해보니까 뭐 푹 갈 필요 없더라고요. 요 정도 하면은 바로 넣어갖고 한 장 금방 이게 지금 소금을 좀 넣었거든요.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바로 저는 갈았어요. 그냥 오늘도 지금 바로 갈 거예요. 너무 오래 있을 필요, 이거 파릇파릇 할 때 가니까 좋더라고요. 흐르는 물에 이제 그리고 한 세 번 정도 씻으면은 뭐 흙이니 모래니 일단 따듬었기 때문에 다 없어져요. 한 세 번 정도 저는 씻어주거든요. 이제 두 개는 냉동실에 넣고 이제 이거 하나 할 거거든요. 한번 보세요. 돈도 안 들이면서 맛있게 할 수 있어요. 쌀 갈 때는 이 물로 하세요. 이 물로. 그래야만 이게 물기가 좀 없어요. 이걸로 해야지 또 물하면 이게 범벅이 잘 안 돼요. 이제 여기에 이제 소금은 요 정도만 넣으면 돼요. 왜냐면 소금이 들어가야만이 단맛이 솔직히 더 나더라고요. 제일 옛날식 믹서기라서 어, 여기 물을 꼭 넣어야 이게 갈리더라고요. 그러면 그냥 이거를 있잖아요. 푸세요. 푸하고 이걸로 갈으면 돼요. 이렇게. 이 정도면 잘 갈려요. 잘 갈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약간 덜 갈려도 좋아요. 이렇게 약간 덜 갈려도 아주 쫀득거리고 맛있어요. 이렇게 이게 좀 물이 범벅이 많잖아요. 그러면 마트에서 사온 거 저기 뭐야 찹쌀가루를 조금만 섞으면 돼요.
마트에서 사온 거를 여기 좀 넣으세요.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그래 이제 후라이팬에다가 저기 해도 되고, 이제 여기 송편으로 만들려면은 좀 더 넣으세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후라이팬에 약간 기름을 조금만 넣고 저기 할 거예요. 좀 되게 하면은 송편도 되고, 어, 여기다 이제 콩고물도 넣으면은 이제 뭐 쑥떡도 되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제 생각해서 먹으면 돼요. 아까 설탕하고 소금을 조금 넣었잖아요. 왜 그렇게 넣냐면, 그 나중에 먹을 때 이게 이제 더 곁들여 버리면은 그 입맛도 달달하면서, 예, 이 뭐야, 아주 굉장히 찰지기 때문에 아주 식감도 좋고 그러거든요. 그렇게 하면 돼요. 엄청 쉽죠? 이제 저희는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먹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쑥, 쑥떡을 하고 싶다든가나, 아, 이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찹쌀가루 마트에서 팔거든요. 그러면은 거기를 좀 더 넣으면은 더 넣어갖고 저 반죽을 하면 송편도 될 수가 있고 저기 쑥떡도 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응용해서 하면 돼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해서 가끔 음, 우리 신랑을 주거든요. 이제 콩고물에는 항상 설탕을 조금 넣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기에 설탕이 조금 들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살짝 설탕을 넣어주면 달달한 느낌이 드나 봐요. 그래서 너무 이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드시면 돼요. 이런 데는 막 설탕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소금 조금, 설탕 조금 넣으면 돼요. 음식하기 엄청 쉽죠? 쑥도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저희는 이제 쑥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 먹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그 우리 어렸을 때는 제비쑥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제비쑥이 아니라 개쑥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인터넷에 보니까 제비쑥이더만요. 근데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음식 하는 거 엄청 쉬워요. 저희는 이제 어렸을 때 이제 할머니가 계셔가지고 이런, 솔직히 그렇잖아요. 그때 옛날에는 없이 살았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많이 먹었어요. 근데 그런 것 때문인지 어쩐지 지금 이 나이까지도 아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산다는 거는 그래도 옛날 그 어른들의 그 음식이 어 저희들의 건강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달달하게 먹고 싶어도 우리들이 지금 소금을 설탕을 조금, 여기 조금 넣었지만 이제 위에다가 조금 입맛에 가미해서 조금 더 넣으면은 저기 달달하거든요. 그지만 설탕은 조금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오늘도 내 남편을 위해서 한번 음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보세요. 쑥도 이런 식으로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죽을 좀 되면 쑥 송편도 될 수 있고 쑥떡도 될 수 있고, 조금 돼지 묽게 하면은 이렇게 예, 전처럼도 되지만은 어, 굉장히 또 고소하고 맛이 있, 맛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재미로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음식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가족이 어떻게 음, 행복하게 음, 이 음식을 먹고 어떻게 행복하게 즐겁게 살 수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재미로 보세요.